안녕하십니까, 엘리엇입니다. 네, 국토부 실거래가, 네, 삼 일치가 오늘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토, 일, 월. 월요일은 업데이트가 없어요. 아, 토, 일, 월 삼 일치가 오늘 업데이트 돼가지고 거래가 좀 늘었는데 드디어 서울 어, 십일월 실거래가 신고 건수가 어, 천 건이 넘었어요. 네, 어, 아주 괄목할 만한 일이죠. 네, 팔천 건, 막 만 건 이러다가 지금은 천 건입니다. 물론 한 이삼천 건까지 늘겠죠. 아무래도 나, 다음 달 말까지 신고가 되니까. 근데 겨우 사 점 일 퍼센트예요. 근데 서울이 좀 뒤늦게 신고되니까 이게 뭐 평상시는 이십 퍼센트 안팎이거든요. 전국에서 서울 거래 비중이 한 이십 퍼센트 안팎인데 지금 사 점 일 퍼센트로 줄었어요. 네, 그런 상황, 어, 이랑 함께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제가 업데이트하고 중인데 일단 먼저 나온 데이터만 먼저 여러분께, 어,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건 맨날 보는 일 년 동안의 거래량과 관련된 건데 요거는 전일 대비 증감 변동폭입니다. 예를 들어서 오늘 전일 대비 이백이십삼 건이 늘었어요. 근데 이 중에는, 어, 십일월께 오십칠 건이고 십일, 어, 시월께 이번 달께 백육십 건이에요. 이걸 삼으로 나눠보면 하루에 한 오륙십 건 됐다는 얘기겠죠? 네, 그 다음에 어, 시월 달 거는 이제 점점 점점 줄 거예요. 삼 일치가 오십칠 건이니까 얼마 전까지는 하루에 오십 건이었잖아요. 이제 이게 열 건, 다섯 건 이렇게 계속 줄 거예요. 월말로 가면 갈수록 이제 끝, 끝나가니까. 그래서 전국은 지난달 사만 육천팔백인데 이번 달 이만 오천삼백입니다. 그런데 서울은 지난달에 팔천삼백 건, 이게 아마 팔천오백 건까지는 늘겠죠. 아직 남은 날이 한 열흘 가까이 되니까. 그 다음에 이번 달에 드디어 천 건이 넘었습니다. 그런데 그 비중이 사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. 많을 때는 이십육 퍼센트까지 갔거든요. 보통 그래도 이십 퍼센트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은 사 점 일 퍼센트니까 이건 토, 토호재 때문에 좀 특, 특이한 상황이겠죠. 네. 그 다음에 오늘, 오늘 데이터까지 업데이트 해갖고 십일월 달 이번 달 걸 보면 지난달은 많이 올랐죠. 근데 이번 달은, 에, 진, 진동폭이 되게 작아요. 거래가 별로 없다 보니까, 그 다음에 월초다 보니까 아직, 어, 육십 일 동안의 신고 기간 중에 예, 한 이십 일 지났죠? 지금 십일월 달께. 자, 인천은 여전히 마이너스고 서울, 서울, 경기, 인천이 지방에 비해서 좀 그 저조해요. 여기 보시면 알겠죠. 수도권 영 점 이오 퍼센트, 어, 지방이 영 점 삼사 퍼센트예요. 특히 팔 개도가 많이 올랐죠. 자, 근데 전남이 마이너스로 돌아섰고 강원, 제주는 원래, 원래부터 지난달부터 마이너스가 좀 꽤 됐어요. 왜냐면 실, 실거주 목적보다는 약간 여기는 그 뭐 세컨 하우스 개념 그런 게 좀 많았던 것 같아. 그리고 그동안에 많이 엄청 버블 때 올랐었죠. 진짜 많이 올랐었죠, 얘네가. 그 다음에 광주가 마이너스고요. 세종은 여전히 이번 달 플러스고요. 나머지는 좀 잔잔합니다. 팔 개도만 좀 삐죽삐죽 올라왔지 나머지는 잔잔해요. 특히 서울, 경기, 인천은 잔잔합니다, 지금. 자, 백사십오 개동 서울을 보면 그 동별로 분석한 건데 시가총액 순서입니다. 자, 이걸 조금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볼게요. 자, 서울이 영 점 일팔 퍼센트 올랐다는 말씀 드렸고, 자, 어, 서울 중에 특히, 특히 많이 오른 동이 가락동입니다. 헬리오가 있죠. 문정동입니다. 올림, 올림픽 패밀리가 있죠. 그 다음에 하락은 큰 데가 신정동, 목동에서 먼 아파트가 하나가 급하게 빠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압구정이 조금 빠졌고, 도곡동이 빠졌고, 잠원동이 빠졌고, 아, 강남 서초가 좀 빠졌네요. 대치동도 빠졌구나. 그 다음에 중계동 좀 빠졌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는 답십리가 좀 올랐고, 쭉 보다 보면 잔잔합니다. 그리고 뒤로 가면 갈수록 시가총액 비중이 되게 작아요. 에, 에, 중저가 아파트에다가 세대수도 작아서 그리고 삐죽삐죽 아주 잔잔하죠. 여기 잔잔합니다. 음, 특별히 여기 공릉동이 많이 빠졌고, 하월곡동이 좀 빠졌고, 오른 데는 청담동이 좀 올랐고, 성산동이 올랐고, 그 다음에 여기 자곡동 올랐고, 도봉동 올랐고, 풍납동 올랐고, 빠진 데는 청량리가 좀 빠졌네요. 마장, 원효, 녹번 이렇게 빠졌고요. 뒤로 가면 갈수록 시가총액이 작아서 큰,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. 어, 전반적으로 삐죽삐죽한데 보통 여기까지도 올라오거든요. 동별로 하면은 특히 더 심한데 지금은 다들 거래가 없다 보니까 잔잔합니다. 자, 이번에는 경기도만 볼게요. 경기도만 보면 어, 경기도 어, 사십삼 개 시군구거든요. 자, 경기도는 영 점 이칠 퍼센트 서울이랑 비슷한데 성남 분당이 드디어 거래가 된, 그, 건, 신고가 됐네요. 영 점 영삼 퍼센트 올랐습니다. 화성시가 많이 올랐어요. 풍선 효과. 수원 영통이 좀 빠졌네요. 광명이 좀 올랐고요. 남양주가 좀 올랐고, 고양 덕양구가 좀 빠졌고, 시흥시가 좀 빠졌네요. 용인 기흥이 좀 꽤 많이 올랐고, 군포가 좀 많이 빠졌고요. 일산 서구가 많이 빠졌네요. 일산 동구는 많이 올랐고, 왜 같은 일산인데 이렇지? 그다음에 안양 만안구가 좀 올랐고, 나머지 잔잔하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섞여 있어요. 그다음에 양주, 뭐 뒤쪽은 그 시가총액이 뭐 완전히 경기도 외곽이어갖고, 그래서 양주, 뭐 양평, 여주 이런 데는 아파트가 몇 개 없어 없는데, 예, 뭐 등락이 있으면, 예, 아파트 개수가 적다 보면 예, 등락률이 되게 심하게 나타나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조금 보셔주고 요 앞에를 좀 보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서울 이십오 개 구별로 보겠습니다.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영 점 이팔 퍼센트 플러스인데 보통 시월, 십일월, 구월 달 보면 여기까지 올라왔어요. 여기까지. 아직 뭐 시작이지만 다 잔잔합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가 막 섞여 있어요. 아까 얘기했지만, 얘기했듯이 송파구에는 가락동이나 문정동이 많이 올라갔고 꽤 플러스고 나머지는 다 잔잔해요. 오히려 강남은 마이너스예요. 노원구도 마이너스고 광진구도 마이너스고 은평구도 마이너스고 양천구가 꽤 마이너스가 큰데 이거 아마 한 건 그 목동 열네 개 단지 중에 뭐 한 평형이 그 뭐 금, 어, 급매물이나 아니면 직거래나 뭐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많이 빠질 수가 없거든요. 나머지 다 잔잔합니다. 지금은 지수는 야금야금 오르는데 그러니까 급하게 파는 사람은 없어요. 이런 거래 감소 현상이 세 달은 돼야지 그때부터 이제 급매물이 나오지 지금은 뭐 급매물 나올 건 없어요. 자, 동별로, 어, 천오백 개 단지 어떻게 거래됐나 어, 이십오 개 구별로 한번 쭉 볼게요. 개별 아파트를 보지 마시고 어, 구별로 막대기가 어떻게 찍혔나, 파란색인가 빨간색인가 이런 것만 봐주세요. 시가총액 순서입니다. 도곡 렉슬이 많이 빠졌고요. 오늘, 오늘 신고된 거예요.
그다음 압구정 현대 아까, 아까 빠진 거 얘기했고, 서초구는 시가총액 최상위권은 없고 뒤에 이렇게 좀 플러스가 좀 있고요. 송파구는 잔잔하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섞여 있습니다. 여기 하나 문정 래미안이 좀 꽤 많이 올랐네요. 자, 강동구도 거의 거래가 없다시피 해요. 뭐 플러스 마이너스도 미미할 정도로. 노원구에서는 <coughs> 상계주공 구 단지가 꽤 많이 올랐고 나머지는 막 잔잔합니다. 도봉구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좀 섞여 있죠. 강북구는 아예 거래가 없다시피 해요. 성북구도 플러스 마이너스 섞여 있는데 시총 상위 중에 뭐야 이거는 어 월곡 두산위브, 월곡 두산위브가 꽤 많이 빠졌고, 어 장위 퍼스트 요게 많이 올랐네요. 그 다음에 중랑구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섞여 있죠. 어, 면목 사가정이 많이 빠졌네요. 동대문구는 뭐야 답십리 래미안이 꽤 많이 올랐고, 성동구는 거래가 아예 없어요. 광진구는 하나가 많이 올랐는데 이건 뭐지? 광장 워커힐. 어휴, 워커힐 아파트 맨날 아차산 올라갈 때 옆에 지나가는데, 예. 그 다음에 뭐 하나 뭐 빠진 게 있는데 뭐 거래, 에, 시가총액이 작으니까. 용산구도 잔잔하게 시가총액 큰 거, 요 뒤, 요 정도부터는요 거의 뭐 나홀로 아파트 같은 그런 아파트들이 많아요. 특히 사무실이랑 막 섞여 있어가지고 용산구는 그래요. 중구도 마찬가지예요. 종로도 한 건씩 플러스가 있네요. 은평구 거래 꽝, 서대문 꽝, 마포구도 꽝이다시피 해요. 앞에 없잖아. 뒤에 저기 있는 뭐 신공덕, 어, 뭐 센, 뭐 센트라운가 뭔가 이렇게 플러스 하나 있네요. 자, 동작구도 앞에는 없어요. 시가총액 큰 게. 영등포구는 꽤 많이 됐네요. 그래도 꽤 많이 플러스예요. 영등포구. 여기는 원래 시가 그 소호지겠죠. 자, 양천구도 오늘은 플러스가 많이 신고가 됐네요. 그래도 양천구 전체적으로는 마이너스가 좀 있어가지고, 어, 강서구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섞여 있고요. 금천구 뭐 없다시피 하고, 관악구도 두 건, 구로구도 한 뭐 두 건 정도 여기까지 됩니다. 자, 지금 오늘 서울 드디어 천 건을 돌파를 했습니다. 과거 같았으면 벌써 지금 한 삼, 사천, 삼천 건, 사천 건은 나왔어야 되는데 토허제라는 특이한 상황 때문에 이제 거래가 좀 붙겠죠. 이제 토허제에도 적응도 했고 눈치 볼 사람 눈치 봤고, 이제 기존에 신고한 것들은 이제 허가가 나가지고 본계약 맺고 하다 보면 거래가 꾸준히 늘 건데, 과연 십 퍼센트 넘을 수 있을라나? 십 퍼센트 밑으로 간 적이 한 번, 역사상 한 번도 없거든요. 어, 한 단, 한 지금 사 점 일 퍼센트인데 이건 꾸준히 조금씩 늘 거예요. 서울 아파트가 거래가 늘 거니까. 자, 오늘은 그 업데이트하고 있는 중인데 지금 서버 돌리고 있는 중인데 일단 먼저 나온 데이터, 엑셀 데이터만 먼저 여러분께 에, 주말 지나서 월요, 화요일 날 아침에 주말 데이터를 여러분께 보고 드렸습니다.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